자, 15강 2번입니다. 되게 쉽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아, 너무 좋아요. 수월합니다. 자, 볼게요. 15강 2번. On June 17th, 1953라고 돼 있어요. 여러분 보시면은요. 우리 at, on, in 순으로 커지지? 자, at은 여러분 시간 앞에 쓰죠. on은요, 날 앞에 쓰죠. in은요, 월이나 연도 앞에 쓰죠. 그래서 보시면은 on June 17th, 17일 날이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on을 쓴 겁니다. 자, 1953년 6월 17일 날 루즈벨트 그 여사 와이프 분께서 traveled 이동을 했어요. 루즈벨트 여사께서 이동을 했어요. 어디로? 히로시마로. 자, 히로시마가 어떤 곳인데? Where she visited 그녀가 방문했던 곳. 원폭 피해자 위원회를 방문했던 곳인 히로시마로 이동을 했대요. 자, 여러분 여기에 명사 나오고요. 콤마 나오고요. 명사 나왔습니다. 명사 나오고 명사 나오면 뭐야? 물고기, 메이플 같은 거지, 동격. 자, 원폭 피해자 위원회가 뭐냐면은 미국의 연구 그룹이래요, 여러분. 어떤 연구 그룹이냐면은 that studied the effects 영향을 공부했던, 연구했던 effect of A on B, B에 미치는 A의 영향. 그 bomb survivor 그 원폭 생존자들에 미치는 핵의 영향을 연구하는 연구 그룹, 미국 연구 그룹인 원폭 피해자 위원회를 방문했습니다. 야, 원폭 피해자 위원회가 일본인이다. 일본 리서치 그룹이다. 이렇게 돼 있으면 얘들아 틀리겠네. 봐봐. 밑줄을 그어놔. 미국 연구단체야. 미국 연구단체. 미국 연구단체. 자, 그래서 미국 연구단체인 동격이야. 기억해. 미국 연구단체인 원폭 피해자 위원회를 방문했습니다. 자, 원폭 피해자 위원회는 여러분 미국 연구단체래요. 뭐를 공부한? 핵 생존 그 폭탄 생존자들의 핵이 미치는 영향을 연구한. 그래서 여러분 여기 루즈벨트 여사가 히로시마에 갔고 이 원폭 생존자에 끼친 핵 공격의 영향을 연구하는 미국 연구단체인 원폭 피해자 위원회를 방문했습니다. 자, 2번. Many people, 많은 사람들이 had been injured. 어머, 부상을 당했었대요, 여러분. 자, 여러분 잘 봐봐. 과거 완료 시제예요. 이거 무슨 시제, 무슨 텐지 말할 수 있어야 돼.
자, 과거 완료 시제 어떻게 생겼어요? Had pp. 수동태 어떻게 생겼어요? Be pp. 합치면 had been pp. 과거 완료 수동태입니다. 자, 많은 사람들은요, 여러분, had been injured. 오, 부상을 줬어요? 당했어요? 당했어요. By 뭐에 의해서? The fires, 불. That the bomb has caused 라고 돼 있는데, 자, 뭐가 유발했던 불에 의해서 그 부상을 당했대요? 그 폭탄이, 원폭이. 무슨 격 관계 대명사야? The bomb has had caused the fire. 오, the fires. 뭐가 없어. 목적어가 없네. 그치? 얘 이름 뭐야? 목관대네. 일단 보면은 그 폭탄이 유발했던 불에 의해서 다 많은 사람들이 부상을 입었었대요. 폭탄 터지면은 막 <gasps> 녹잖아요. 그냥 다 녹잖아요. 그쵸? 이거 사진 찾아보지 마세요. 원폭 피해. 진짜로. 나 트라우마 생겼어. 찾아봤다가 진짜로 이거 약간 정신 치료받아야 돼, 지금. <laughs> 안, 내가 웬만하면 여기다 사진 넣잖아. 근데 안 돼, 이거는. <laughs> 찾아보지 말라 그랬어. 이런 말 하면은 꼭 찾아본다. 지금 또 막 일시정지하고 찾아보러 갈 텐데 진짜 찾아보지 마. 그런 거 보기만 해도 그냥 그 트라우마가 생긴다고 하니까 정신적으로 보지 마. 보지 마. 진짜 보지 마. 난 생겼어 이미. 너네는 생기지 마. <laughs> 아, 진짜 짜증나. 너네 볼 것 같아서 지금 막 스트레스 받아. <laughs> 자, 볼게요. 보지 마. 보지 말라 그랬어. 자, 여기 왜 과거 완료 시제 썼는지 한번 볼게. 보고 온 거 아니야 벌써? 일시정지 해놓고. 보지 마. 진짜 보지 마. 자, 과거 완료 시제 볼게요, 여러분. 과거 완료 시제. 왜 과거 완료 시제 썼어? 지금 상황이 어떤 시점이야? 히로시마에 간 시점인데요, 여러분. 부상 입은 거는 자, 지금 어떤 시점이야? 히로시마에 갔죠. 이 시점입니다, 여러분. 지금 시점이 이 시점인데 과거보다 더 과거에 일어난 일. 이동해서 지금 회의하는 것보다 더 먼저 화상을 입고 폭탄이 터진 거기 때문에 둘 다 과거 완료 시제로 써준 겁니다. 알겠죠? 여기는 네, 그 폭탄이 유발한 불 이렇게 되는 거고요. 자, after her official meetings, 그녀의 그 공식적인 회의 후에 some girls, 몇몇 소녀들은요, were waiting to see her. 오, 그녀를 보기 위해서 다 기다리고 있었대요. 이거 다 누구예요? 그 여사, 어떤 여사? 어떤 여사? 루즈벨트 여사.
자, 소녀들이 그 루즈벨트 여사를 보기 위해서 다 기다리고 있었대요. 앞에서. 자, 그 소녀들은 explain 설명했습니다. That they did not blame her for the atomic bomb. 그들이 그 소녀들이 did not blame 탓하지 않는다고 그 루즈벨트 여사를 for the atomic bomb 그 원자폭탄에 대해서 루스벨트 여사를 원망하지 않는다고 탓하지 않는다고 그렇게 설명을 했고 어, 그치. 루즈벨트 여사를 탓할 거는 아니니까, 그치? 전쟁을 탓해야지, 그치? 얘기를 했고 they 그 소녀들은요 오직 원한다고 얘기를 했대요. To impress. 어, impress 뭐라고 해석할까? Impress를 뭐라고 해석할까? 이해시키다? <laughs> 영감을 주다 이상하잖아요, 여기서. <laughs> Impress 진짜 뭐라고 해석하지? 의역해야 되나? 그래요. <laughs> 이해시키기를 원했을 뿐입니다. 의역할게요, 여러분. 으. 자, 그들은 오직 원했어요. 이해시키기를. 그녀에다가 이해시키기를 원했어요. 자, 이거 잠깐 빼고 볼게. 뭐를 이해시키기를 원했어? 자, to impress가요. want의 목적어로 나와서 지금 잠깐 to 부정사가 된 건데 그래도 근본은 동사였기 때문에 여기 목적어 나오죠. 자, 뭐를 이해시키기를 원했어? The need, 필요. 어떤 필요? to 부정사 형용사적 용법이 꾸며주네. To ensure, 보증할 필요, 보장할 필요, 확실히 할 필요. 뭐를 확실히 할 필요? That these weapons, 이러한 끔찍한 무기들이 were never used. 절대 사용이 되어지지 않아야 한다는 것을. Again, 다시. 어디에다가? 인류에게 다시는 사용되지 않아야 한다는 것을 확실히 할 필요를 이해시키기를 원했어요. 아, 그 소녀들은 이제 당신을 탓하는 게 아니에요. 여기에 저희들이 이렇게 있는 이유는 당신을 탓하기 위해서 있는 게 아니고요. 단지 뭘 하고 싶었대? 이 필요를 이해시키고 싶어 했대, 그녀한테. 이제 미국 사람한테 이해시키고 있어. 이해시키기를 원했대요. 여러분, 뭘 이해시키기를? 확실히 할 필요를 이해시키기를 원했대요. 뭘 확실히 할 필요요? That절을 볼게. 이 무기들이 결코 다시는 인간에게 사용되지 않는 것을 확실히 할 필요를 이해시키기를 원했대요. 다시는 인간에게 이런 무기를 쓰지 말아주세요. 라고 하고 싶었대. 자, 그래서 여러분 여기 보면은 다시는 인간에게 이러한 무기가 사용되지 않도록 해야 한다는 것을 분명히 할 필요를 이해시키기를 원했을 뿐이었대요. 되게 기네. 한글로 봐도 어렵네. 자, 그래서 여러분 문법 포인트 좀 보자면은 일단 the need 명사를 뒤에서 형용사가 꾸며주고 있고요. 자, ensure to부정사 형용사적 용법인데요.
자, 근본은 지금 to 붙여서 형용사로 만들었지만 근본은 동사지. 동사. 동사고요. 목적어 자리에 지금 뭐 나왔어? 명사 단어 구절 중에 뭐 나왔어? 절. that이요. 명사절 접속사겠죠. 그쵸? 그래서 접속사니까 뒤에 뭐 나온다? 완전한 문장 나왔고 that이 만드는 게 명사절이다. 명사다. 자, 지금 그래서 문장 끝난 거 보일 거예요. 자, 문장 끝났고요. 자, given. 전치사예요. 선생님, giving 쓸지 given 쓸지 고민돼요 할 필요 없이 여러분 이게 예전에는 분사였는데 그냥 너무 많이 쓰다 보니까 그냥 아예 그 숙어처럼 굳어져 버려서 이제 사전에 given 치시면은 전치사 given 뭐뭐를 고려하면 이렇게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giving 쓸지 given 쓸지 걱정하지 말고 고민하지 말고 그냥 given 외우세요. 뭐뭐를 고려하면 given, 뭐뭐를 고려하면 given, 뭐뭐를 고려하면. 뭘로 바꿀 수 있어? considering 뭐뭐를 고려하면 given 뭐뭐를 고려하면. 둘 다 외워놔. 둘 다 전치사고요. 뭐뭐를 고려하면. Their이 가리키는 거 외워놔야 돼. 왠지 알아? 여기 지금 다 they가 누구였어? 소녀. They가 뭐였어? 소녀들. 여기 their은 뭐야? 소녀들이야? 소녀들의 영향이야? 아니야. These weapons. 무기, 이러한 무기의 영향을 고려했을 때 다시는 사람들한테 쓰이면 안 된다는 걸 확실히 하기를 원했대요. 자, their 잡아놓으세요. 얘는 소녀 아니에요. 무기예요. 자, 5번. Although she did not say so directly. 비록 그녀가 루즈벨트 이름을 자꾸 까먹네. 루즈벨트 여사 맞지? 어, 루즈벨트 여사가 did not say so directly. 뭐 직접적으로 얘기하지는 않았지만, 여러분 부사가 동사 꾸미고 있어요. 그렇게 직접적으로 얘기를 하지는 않았지만, 직접적으로 얘기한 적은 없지만 그 소년들은요 may have been 아마 였을 것이다. 아마 일 것이다가 아니고 아마 였을 것이다. Among those 그 사람들 중에 한 명, 그 사람들 중에 몇 명이었을 거래요. 어떤 사람들이요? Whose faces 얼굴이 were permanently 영구적으로 disfigured 훼손돼 버린 by the attack 그 폭탄 원폭에 의해서 얼굴이 영구적으로 막 녹아내리거나 막 이렇게 완전히 훼손돼 버린 사람들 중에 몇 명이었을 거래요. 그 소녀들이. 그래서 그 소녀들이 그러한 얼굴, 그런 녹아내린 얼굴, 녹아내린 몸, 막 이렇게 장애를 가져버리게 됐을 거 아니야. 그런 소녀들이 이제 이 무기를 다시는 사용하지 말아주세요라고 얘기를 하니까 이제 그치, 이제 뭔가 울림이 있었겠지. 자, 그래서 그녀가 루즈벨트 여사가 이제 이런 말을 한 적은 없지만 직접적으로 근데 그랬을 것 같대요. 자, 그 소녀들은요. 자, may have been. 자, 여러분 조동사의 현재형 아니고요. 조동사의 과거형입니다. 조동사 현재형 어떻게 생겼죠? 현재 시제. 조동사 플러스 동사 원형입니다. 조동사 과거 어떻게 씁니까? 조동사 플러스 have pp. 자, 이거 어디 내가 해놨을 텐데, 자, 조동사 과거는요, 조동사 have pp입니다. 자, 만약 여기다가 그냥 maybe 써버리면 어떻게 돼? 그 소녀들은 일 것입니다. 막 이렇게 되는 거고요. May have been. 그 당시에 였을 것입니다. 훼손된 사람들 중에 몇 명이었을 것입니다. 당연히 may have been으로 가야 됩니다. 여기다 should have pp나 must have pp 이런 거 쓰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의미가 차이가 있습니다. 다 외워놔. Should have pp 뭐뭐 했어야 했는데 그 소녀들은 훼손됐어야 됐는데 아니지. 뭐 그 사람들이어야 했는데 이런 거 아니지. 였을 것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those를 꾸며주는데요. 여러분, those를 누가 꾸며주고 있어? 소유격 관계대명사가 꾸며주고 있어요. 자, 볼게요. 자, 여러분, 소유격 관계대명사 뒤에는 관사만 없고 완전한 문장이 나와요. 관사만 없는 완전한 문장이 나와요. 선생님, 관사가 뭐예요? A나 the요. A나 the만 없고 완전한 문장이 나와요. Faces were permanently disfigured. 완전한 문장입니다. 뭐만 없어요? The 아니면 their 뭐 이런 것만 없죠. 그쵸? 그래서 여러분, 여기다가 주격 관계대명사나 목적격 관계대명사 쓰지 마세요. 왜? 주격 관계대명사는 뒤에 뭐가 없어야 돼? 주어가 없어야 돼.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뒤에 뭐가 없어야 돼? 목적어가 없어야 돼. 소유격 관계대명사 쓰세요. 그 사람들의 얼굴이 영구적으로 손상된 사람들 중에 몇 명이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법이랑 서술형 잘 잡아두시고요. 자, 그래서 소녀들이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루즈벨트 여사가 뭔가 직접적으로 말한 건 없으나 이런 소녀들이었을 거다라는 내용이 여기 삽입되면 됩니다. This, 요것이, 여러분 문장 삽입 포인트. 요것이, 요것이, 그러니까 요것이 뭐겠어요? 뭐 앞문장 내용이에요. 5번 문장. 자, 요것은 may have, 아, must have been 뭐뭐였음에 틀림없다. 이거 외워놔. 여기서 세 개 외워놔. 뭐뭐였음에 틀림없다. 이것도 여러분 조동사 have pp 조동사의 과거 시제죠. 뭐뭐 임에 틀림없다. No. 그 당시에 뭐뭐였음에 틀림없다. Powerful encounter. 아주 강력한 만남이었음에 틀림없어. 왜 때문에? 여사, 루즈벨트 여사가요. call 불렀거든. It 그 만남을 a tragic moment 뭐라고 불렀거든? 아주 끔찍한 비극적인 순간이라고 불렀거든. 그래서 여러분 요 5번 내용이요. 5번 문장 내용이요.
끔찍한 만남 must be 하면은 임에 틀림없다야? 였음에 틀림없다야? 였음에 틀림없다. 자, 여기다가 should have pp 쓰면 안 되는 게 should have pp 무슨 뜻이었어? 뭐뭐 했어야 했다. 끔찍한 만남이었어야 했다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요거는 의미가 달라서 안 되고요. 요거 조동사 현재형 쓰는 건 당연히 안 되고. 자, 7번 문장을 한번 이어서 볼 건데 얘들아, 이거 문장 지금 다 유기적으로 연결되고 있거든? 5, 6, 7, 8 다 연결되고 있거든? 그래가지고 꼼꼼히 좀 연결해서 읽어주세요. 자, 그 끔찍한 순간은 led, 이끌었어. 그녀가 뭐하도록? To urge, 촉구하도록. 여러분, 이거 5형식 동사기 때문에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자리 to 쓴 거 기억하세요. 촉구하도록. 근데 여러분, 이거 볼게. To urge 지금 목적격 보어 자리에 올라오고 to 붙여놨는데 동사 원형이 이것도 동사였지, 그치? 그렇기 때문에 얘도 5형식 동사예요. 다시 led도 5형식 동사고요. urge도요. 사실 to 붙이기 전에는 5형식 동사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얘도 목적어랑 목적격 보어 같습니다. 또 to부정사예요. 기억하세요. 완전 릴레이로 이어졌어. 자, 그것은 이끌었다. 그 끔찍한 만남은 이끌었다. 끔찍한 순간은 이끌었다. 루즈벨트 여사가 촉구하도록. 자, 촉구하도록 미국인들이 뭐 하도록? 더 많은 것을 하도록. 미국인들이 더 많은 것을 하도록 촉구하도록 그녀를 이끌었다. To help, 돕기 위해서. 다시 그 끔찍한 moment는 이끌었어. 루즈벨트 여사가 미국인들을 촉구하도록. 뭘 촉구하도록? 촉구해. 미국인들이 더 많은 것을 하도록. 미국인들이 더 많은 것을 하도록 촉구하도록 그녀를 이끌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오케이? To help, 돕기 위해서. 아, 그래서 7번 이제 무슨 내용이었어? 루즈벨트 여사가 미국인들아, 더 많이 해. 뭔가 막 빨리 돈 보내고 뭐 보내고 쌀 보내고 막 더 많은 걸 해라. 이렇게 되었대요. 자, 8번. Though she maintained. 비록 그녀가 주장은 했지만 뭐라고 주장했냐면은 they, 그 피해자들이, 요 victim들이 were not America's direct responsibility. 미국의 직접적인 책임은 아니지만. 자, 여러분 지금 접주동 끝났고요. 주동 나오나 봤더니 여기 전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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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명이 있어요. 그래서 접주동 있고 전명 있고 콤마 주동은 뒤에 가서 여기 있네. 이렇게 주장을 했으나 선의, 의 제스처로서 누구를 위한? 피해자들, 지난 전쟁의 피해자들을 위한 선의의 제스처로서 그런 도움은 would be invaluable. 정말 귀중할 것이었대. 정말 귀중할 것이었대. 자, 뭐 직접적인 그거 책임은 아니라고 주장은 했으나 그래도 그러한 그녀의 도움. 7번에서 했던 거 촉구했잖아. 미국인들한테 더 많이 도우라고 촉구했잖아. 그런 도움은 정말 가치 있을 것이었대요. 자, 여러분 지금 보시면은 such help 이거 문장 다 삽입 포인트. 이거 진짜 나는 이거 삽입으로 내요. 이 문제는 내면은 다 연결됩니다. 자, such help would be invaluable. invaluable 동의어 반의어 다 외워라. 정말 귀중한, 귀중한, priceless, 귀중한, precious, 귀중한, 반의어, worthless, 가치 없는, valueless, 가치 없는, cheap, 저렴한, 반의어 외우시고요. 자, 그래서 그냥 이거는 네, 삽입, 어법, 내용일치 요 정도 공부하면 될 것 같아요. 서술형까지.